오늘은 작지만 유용한 기능들을 가진 전자제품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매일 가지고 다니고 싶은 이 작은 제품부터 한번 구매하면 평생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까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여줄 제품은 요 녀석입니다. 아마 가장 휴대성이 좋은 케이블, 그러면서도 재미있는 몇 가지 기능들이 더 있는 제품인데요. 한번 까볼게요. 일단은 패키징이 상당히 고급스러운데요. 올인원 백업 케이블이라고 적혀 있고 이천이십이 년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을 한 제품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독일에서 온 제품이며 제가 알기로는 이게 또 해외 크라우드 펀딩 킥스타터에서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펀딩을 했던 인기 있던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 open here가 있어갖고 이걸 열어주면 오! 이렇게 패키지에도 상당히 많은 신경을 쓴 걸 볼 수 있네요. 자, 요거를 이렇게 뽑아주면은, 아이고, 이렇게 뽑는 게 아닌가? 자, 아, 여기 있네요. 여기를 이렇게 까주고 열어주면은 요게 딱 요렇게 생긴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키링처럼. 그런데 여기 안쪽으로 케이블이 싹 숨어 있습니다. 제품 구성품은 사실 케이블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가 전부예요. 만듦새나 퀄리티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제가 삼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도대체 어떤 기능이 있느냐 한번 살펴보면요. 여섯 가지 기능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일단 뭐 첫 번째는 이렇게 키링이겠죠. 이런 거 가방에 걸거나 뭐 어디든지 걸어갖고 휴대하면서 사용하기 좋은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좀 재미있는데, 여기를 보면 특이하게 이렇게 움푹 들어간 게 보이죠? 요게 바로 병따개래요. 저 혹시 맥주 하나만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피디님? 아, 예. 감사합니다. 병따개 기능 제대로 <laughs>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싹 해서 여기, 아, 이렇게 딱 걸어갖고 이렇게 케이블이지만, 어머. 자, 일단 이렇게 병따개 기능이 하나 숨어 있고요. 당연히 이게 케이블인 만큼 충전 기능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은 케이블이 싹 숨어 있는데요. 딱 빼주면 이렇게 아주 작은 케이블이 하나 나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유에스비 A 타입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닝 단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걸 두 개 다 빼놓으면은 씨 투 씨 케이블입니다. 근데 진짜 엄청 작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휴대성만큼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또 이 안쪽에 디테일을 보면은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을 빼서 사용하기도 좋고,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착 닫아주면은 이렇게 안정적으로 잃어버리지 않고 잘 휴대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요 유에스비 A 타입만 연결을 해갖고 쓰면은 컴퓨터랑 연결해갖고 뭐 데이터 이런 거 전송도 다 가능하고요. 최대 육십 와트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초고속 충전, 뭐 간단하게 이런 패드나 노트북까지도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육십 와트가 나오는지도 한번 테스트 해봐야겠죠. 보조 배터리 한번 꽂아갖고 기기를 연결해 보면은 어, 속도가 잘 나오네요. 엄청나게 작은 사이즈에서 이렇게 빠른 충전 속도가 나오는 것도 재밌는 것 같네요. 라이트닝 포트, 유에스비 포트 딱 꽂아주면은 다시 이렇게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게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 옛날에 맥가이버 칼 한창 유행했잖아요. 뭐 드라이버도 되고 칼도 되고 요런저런 기능 참 많이 들어가 있는 거. 그런데 이게 딱 현대판 맥가이버 칼 같잖아요. 그 남자들의 욕구를 뭔가 자극하는, 뭐 충전도 되고 병따개도 되고 키링도 되는, 차키나 아니면 가방 같은 데 걸어두면은 언제든지 딱 충전이 필요할 때 그 순간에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면은 요 단단한 메탈 소재 안으로 케이블이 쏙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방에 매달렸을 때나 어디 이렇게 탁탁 부딪혀도 튼튼하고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요거 외국인들은 열쇠고리에 이렇게 많이 끼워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은 다 도어락 비밀번호 눌러서 여는데 아직까지 외국은 키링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딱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열쇠고리는 안 되지만 가방에 이렇게 휴대용으로 딱 가지고 다니면 든든할 것 같아요. 충전 필요할 때 충전 딱 하고, 병따개 필요할 때 이렇게 딱 까는 아날로그의 맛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케이블이 또 한 가지 재밌는 게 핸드폰 간의 충전도 가능합니다. 배터리가 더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렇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전 급할 때는 이렇게 충전할 데 없어도 남의 핸드폰으로 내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그래서 친구 배터리 뺏어오기가 가능하죠. 그런 비상용 케이블로도 참 괜찮을 것 같네요. 이게 케이블 치고는 좀 비싼데 고급스러운 키링, 사실 이런 메탈 키링 좀 예쁘고 퀄리티 좋은 거 찾아보면 비싼 거 되게 많은데 뭐 이렇게 기능성까지 겸비한 키링이라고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제품은 요 바스맨 삼 세대입니다. 한번 구매하면 평생 쓸 수 있는, 심지어 블루투스 연동이 되는 건전지입니다. 이것도 한번 바로 까보겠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건전지만 들어있거든요. 패키징은 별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박스에 건전지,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건전지처럼 생겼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비쌉니다. 네 개 해갖고 제가 구매한 가격이 오만 이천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 약 만 이천 원 꼴인 거죠. 일반 건전지랑 다른 점이 좀 있는데요. 충전을 한 다음에 재사용이 가능해서 평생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 실제로는 천 번 정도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뭐 사실상 천 번 정도면은 뭐 평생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충전은 어떻게 하냐? 또 이렇게 전용 충전기가 있어야 하는데요. 요것도 제가 한 만 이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이것도 별매입니다. 너무 비싸긴 한 것 같네요. 자, 그래도 뭐 블루투스 기능으로 연동해 갖고 배터리에 남은 용량 이런 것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일단 한번 좀 더 기대를 가지고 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기도 한번 언박싱 해보면은 충전기 본체 하나랑 케이블이 들어있네요. 자, 그래서 건전지 다 쓰면은 여기에 끼워서 충전을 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인기가 꽤 많나 봐요. 이게 벌써 삼 세대 제품인데 뭐 이 세대도 있었고 일 세대도 있었던 거 보면은 꽤나 수요가 있는 그런 건전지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반 건전지랑 다르게 좋은 점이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해서 좀 오랫동안 사용 안 해도 그 누액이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건전지는 전원이 오랫동안 안 들어오면은 건전지 여기서 막 누액 나와갖고 기계까지 고장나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게 없다.
그 정도의 좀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천구백칠십 밀리암페어라고 하더라고요. 뭐 충분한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충전도 한번 해보고 제가 블루투스 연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이 되고, 어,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요. 충전을 하니까. 충전은 칠 점 오 와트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핸드폰 연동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스마트 건전지라는 앱을 딱 깔아주면은 여기 뜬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에 앱을 깔으니까 바로 이렇게 뜨네요. 그래서 요 배터리 남은 용량이랑 충전 횟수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딱 클릭해주면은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현관 도어락에 쓰는 건전지다 하면은 도어락 이렇게 입력을 해갖고 등록을 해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배터리가 얼마나 다는지도 계속 볼 수 있겠네요. 이 도어락 배터리가 은근히 자주 교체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도어락 건전지로 한번 쫙 교체를 해갖고 얼마나 오래 가는지 좀 테스트를 해보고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후기 살펴보니까 좀 비싸긴 해도 한번 구매한 사람들은 다 만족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돈값을 좀 하나 봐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제품은 ESR 할로락 지오 월렛입니다. 맥세이프 카드 지갑인데 독특한 기능이 한 가지 숨어 있습니다. 이것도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ESR 제품이 제가 여태까지 여러 개 써봤는데 이 브랜드도 뭐 차량용 충전기나 뭐 맥세이프 관련 제품들이 퀄리티가 꽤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패키징을 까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고, 아니 뭐 카드 지갑인데 가이드북이 상당히 두꺼워요. 그리고 이렇게 카드 지갑이 들어있습니다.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 케이블, 카드 지갑인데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케이블도 이렇게 컬러를 맞춰준 거는 되게 좋네요. 일단 뭐 디자인은 나쁘지 않죠. 이렇게 카드 넣는 곳이 있고 카드는 뭐 두 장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스마트폰에 붙여보면은 딱 이런 느낌인 거죠. 이렇게 그립톡으로 할 수 있으면서도 여기 카드 지갑도 되는, 카드는 요 하단 쪽 싹 밀어주면은 쉽게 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왜 도대체 이 충전기가 필요하냐? 지갑에 애플 Find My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뭐 핸드폰이나 지갑 자주 잃어버리시는 분들은 핸드폰이나 지갑을 잃어버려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제가 한번 테스트를 지금 해보겠습니다. 요 애플 나의 찾기에 요 지갑을 딱 등록을 해주면은 여기서 기타 물품 추가, 그리고 여기 어디 전원 버튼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이 전원 버튼을 좀 눌러갖고 켜주면은 아마 등록이 될 거예요. 어, 소리도 나네. 어, 예, 떴네요. ESR 할로락 지오 월렛. 연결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박사님의 지갑. 자, 그럼 이렇게 지갑이 등록이 되고 지도에서도 이렇게 이 지갑의 위치를, 어, 지갑의 위치는 못 보네. 자, 그래서 집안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다 그럴 때 사운드 재생 누르면은 이게 보통 핸드폰 잃어버렸을 때잖아. 자, 그래서 지갑 이걸 만약에 잃어버린다, 집안 어딘가에, 그럼 이렇게 왜 안 나 갑자기? 이렇게 소리 나서 지갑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독... 아이고 언제 꺼져? 어이구 중단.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평소에 카드 지갑으로, 맥세이프 카드 지갑으로 사용해도 괜찮은 수준이, 괜찮... 망한 컨텐츠인가? 자, 그래서 오늘은 <laughs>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작지만 기능이 좀 매력적이라고 느낀 제품들 세 가지를 구매해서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보기엔 오늘 세 가지 제품 중 어떤 제품이 가장 매력적이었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